이제는 더 확실한 분위기를 위해 에스케이렌터카는 강동궁 주장이 나섭니다.
자, 오늘에 보면 가장 중요한 또 세트가 될 수 있겠는데요.
네.
단식에서 좀 승이 좀 네, 부족한 강동궁 선수. 아, 강동궁 선수의 멋진 지금 스핀볼.
힘이 부족하네요.
네, 득점을 저희가 볼 수가 있었던 장면인데, 그렇죠.
네.
강동궁 선수의 지금 일목적구 두께가 워낙 두꺼운 두께에 맞았습니다. 사실 두꺼운 두께에 맞아야만 지금 같은 각도 형성이 되거든요.
음. 새롭게 풀어내보려고 했는데 실패했고요. 사이그너 선수 단식에서 이 승 칠 패. 어.
아, 사이그너 선수도 사실 지금 승률이 높지가 않아요.
네.
특히 단식에서 좀 승률이 좀 많이 떨어진 상황이다 보니까 네, 이렇게 또 실수하는 장면이 나오죠.
개인 투어와는 확실히 차이가 있는 모습입니다.
네. 팀리그가 굉장히 부담감을 주는 지금 매치들이 많은 거예요.
음. 네. 먼저 한 점을 올리는 강동궁.
개인 투어에서는 나 혼자 이제 대부분 모든 걸 감당하면 되는데 참 팀리그는 그게 아니죠.
네. 음.
내가 바로 패하는 순간 팀에 영향을 좀 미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자, 그런 부분들이 지금 해외 선수들도 새롭게 참여하는 선수들에게도 좀 이제 극복해야 될 그런 문제가 아닌가 싶어요.
네. 뒤돌리기
네, 처음부터 파이브 쿠션으로 노렸습니다.
대회전으로 연속 득점을 올립니다.
지금 같은 이런 딱 정확한 시도들 직접 보고 직접 보게 되면 딱 쓰리 쿠션이고요. 파이브 쿠션은 조금 더 길어야 되거든요.
네.
네, 저런 부분들이 확실하게 이제 선수들의 어떤 레벨을 나타내는 그런 딱 움직임인데, 참 강동궁 선수 뭐 정확도 하면 또 강동궁 선수죠. 자, 지금도 정확하게 또 포쿠션으로
라인을 따라가는데, 어.
아, 네, 살짝 얇은 두께에 맞았나요? 각도 이렇게 딱 떨어지는 마지막 각도가 미세하게 짧은 쪽으로 계속해서 선수들이 좀 진행이 되는 모습이 조금 오늘 이제 다득점 지금 나오기는 좀 불편한 상황입니다.
네. 음.
오, 이 공을 세워치기로, 와.
어, 사이그너도 풀어내지 못합니다.
지금 공략을 보시면 힘 배분이 좀 과하죠. 이렇게 보면 득점이 안 됐을 시에는 내공과 일목적구했던 파란 공을 한쪽 방향으로 계속 몰아넣는 거예요.
음. 네.
이제 그런 지금 진행에서 두 공이 딱 모여버리면 또 실패하는 그런 수비가 되는 거고요.
음. 일단 두 공이 모였고요.
모여있긴 한데 그래서 뱅크샷 시도는 좀 어려운 배치입니다.
네. 강동궁이 시간을 요청하고 배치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아, 지금 뱅크샷 시도를 할 걸로 보여지는데요.
해보나요?
네, 원뱅크 시도를 하네요.
와, 풀어냈습니다.
와, <laughs> 오,
오, 쉽지 않아 보였는데.
저는 지금 이 각도가 없어 보이지 않나.
네. 파란 공을 먼저 맞추면서.
그죠? 노란 공이 지금 딱 진로를 가로막고 있었거든요.
네.
아, 찍어내면서 이 각도를 만드네요.
와.
대단합니다.
고민 끝에 샷을 성공시켰습니다. 오.
아, 참 옆돌리기 길게 시도해봤는데 코너에서 코너 쪽으로 이동이 돼버렸네요.
음.
와,
음. 첫 득점이 필요한 사이그너. 이렇게 한 점 추가합니다.
네.
아, 사이그너 선수 터치가 네, 백스윙이 거의 보이지 않는 상황에서 앞쪽으로 쭉 밀어주는, 그러니까 두께를 맞추고도 가장 이상적이게 내공이 움직이는 힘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네. 음.
굉장히 예민한 터치들을 좀 많이 하죠.
진행 방향이 좋습니다.
네.
지금까지 경기를 봤을 때 아직 그 어떤 선수도 하이런을 만들어내지 못했네요.
네. 사실 오늘 경기가 좀 이렇게 진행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네.
시작부터 좀 테이블의 영향을 지금 선수들이 좀 받고 있거든요.
음.
리버스로. 아, 여기서 큐미스.
아, 맞는 소리부터 아쉬움이 남는데요.
네.
오늘도 아내가 경기장을 찾아줬습니다.
흐름이 딱 끊겨버리는. 아. 지금 같은 리버스 공략을 해서 이제 득점이 또 되는 것과 안 되는 것도 차이가 있지만 우선 진행은 돼야 되거든요.
네.
네, 지금 같은 큐미스는 굉장히 안 좋은, 네, 흐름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진행이 돼버렸네요. 아, 상당히 예민한 두께 공략을 해줬고요.
두툼한 소리로 득점을 올리는 강동궁.
자, 득점 이후에 또
음.
노란 공이 네, 상당히 어려운 지점에 지금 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벽에 가깝게 붙어 있고.
자, 지금 옆돌리기가 있나요? 어, 옆돌리기 시도를 하네요. 저 좁은 틈으로 집어넣는 거죠?
오. 와.
네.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아, 강동궁 선수.
네.
참, 헐크샷. 뭐 강동궁 선수 하면 헐크샷인데 이런 세밀한 또 샷은 네, 정말 일품입니다.
<laughs> 섬세하게 굴려서. 네.
어, 지금 파란 공의 오른쪽이 아니고 왼쪽이에요.
음.
아,
이번에는 어려웠습니다.
강동궁 선수도 계속해서 지금 경기 운영을 또 해주고 있는 장면인데,
네.
그렇죠. 과하게 지금 힘을 실어주다 보니까 득점 라인에서는 일찌감치 벗어났고요. 한쪽 방향으로 또 몰아놨는데, 아, 원뱅크는 지금 굉장히 어려워 보입니다.
음.
넣어치기는 각을 꺾어낼 수가 없고 지금 걸어치기 형태로 진행을 시켜야 되는 배치로 보여지네요. 내공이 이제 붙어 있다 보니까 걸어내기도 쉽지 않은 세이기너 선수의 공.
네. 일단 시도합니다.
어, 지금 직접 맞추지 않나 싶은데요. 네, 직접 맞췄네요. 아, 여기서, 아,
어, 바로 앞에서 충돌이 가로막습니다.
절묘하게 내공 제어를 해줬는데, 아,
네. 방향이 괜찮아 보였는데요.
지금 내공의 거의 중심에서 지금 각을 이렇게 꺾어낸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이렇게 방해.
어,
네, 정말 아쉽죠. 그래서 팔라존 선수가 사실 박수를 쳐준 것만 해도, 네, 대단한 진행이었는데 득점은 되지 않았습니다.
네. 음. 강동궁.
오, 이 공을 원뱅크로.
틈을 이용해서
네.
벌써 이번 세트 뱅크샷만 두 개째 성공시킵니다.
사이그너 선수가 그 어려운 공을 또 풀어내는 과정, 그리고 아쉽게 득점이 안 된 상황에서 강동궁 선수도 또 뱅크샷으로 쉽게, 뭐 쉬운 배치는 아니었죠.
네. 음.
굉장히 어려운 배치를 또 쉽게 해결을 했단 말이에요.
또 뱅크샷이네요.
네, 분위기를 계속해서 강동궁 선수가 지금 끌어가고 있네요. 와, <laughs> 네.
<laughs> 강하게 시도해봤는데요.
이제 득점 확률을 더욱더 높이기 위해서 정말 강한 샷으로 시도를 했죠.
네.
와.
아.
쓰리 쿠션 이후에 감기는 각도가, 네, <laughs> 어마어마하네요.
음. <laughs> 여섯 점 차. 사이그너가 따라붙어야 하는 상황입니다.
자, 지금 이 대회전도 확실하게 짧은 쪽인데,
크게 돌려서 오,
오,
이번에도 차이가 생기고 마는데요.
네. 어, 지금 뭐 진행으로 봐서는 무조건 짧은 쪽으로 득점이 될 것, 그렇죠.
네. 되겠다 싶었는데.
그런데 마지막에 또 올라오는 각도는 전혀 또 반대쪽으로.
음.
네, 상당히 어렵네요. 노란 공 비껴내면서 이제 짧은 각이죠. 자, 포쿠션까지 보는 진행인데 딱 쓰리 쿠션으로 득점이 됐습니다.
네. 첫 이닝을 제외하고는 메이닝 득점을 강동궁이 올리고 있습니다.
지금도 평범하게 회전량을 많이 사용하고 만약에 시도를 하게 되면 굉장히 짧아질 수도 있었던 각도였는데 참 처리를 잘 해줬어요.
네. 음. 뒤돌리기로 코너를 향해서 또 한 번 득점 성공.
네,
삼 세트마저 에스케이렌터카가 가져간다면 남은 세트에서 훨씬 더 여유가 생길 테고요.
그렇죠. 지금 팀리그는 승점 풀세트까지 가게 되면 이번 시즌에는 이제 승점을 나눠 갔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딱 세 세트만 먼저 따내면 승점을 일 점 확보를 하는 거예요.
음.
여기서 넣어치기로, 아, 너무 잘 들어갔네요.
음.
지금 내공을 길게 만들어내야 되긴 하는데 저, 너무 긴 각도로 진행이 돼버렸습니다. 오늘은 뭐 기필코 강동궁 선수가 지금 이 삼 세트를 따내겠다는 자, 의지의 눈빛이 좀 보이고 있는데,
네. 아우, 쉽지 않네요.
아우, 네. 사이그너 선수의 공이 계속해서 살살 빠져나가고 있죠. 네, 정말 답답한 순간이 아닐 수가 없는데, 이런 대회 선수들도 뭔가 느낌이 좋지 않은 날이 있죠.
네.
경기가 안 풀리게 되면 계속해서 그런 부분이 마음속에 남아있기 때문에 좋은 경기를 펼칠 수가 없어요.
음.
와, 이 공의 두께를 맞춰냈습니다.
네.
강동궁.
완벽합니다. 이제 아홉 점 차. 강동궁이 확실한 리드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네. 지금은 각도가 거의 없었던 비껴치기 상황인데 정말 날카로운 스피드 사용, 그리고 많은 회전량, 정확한 두께, 네, 득점이 만들어졌네요.
와. 네.
코너 쪽을 돌려내는 쓰리뱅크예요.
음.
아, 살짝 길었고, 오, 네.
어. 방향은 비슷했지만 이번에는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그렇죠. 지금처럼 시도를 한 게 아니죠. 파란 공의 왼쪽 두께를 맞춰내려고 했는데 오른쪽 두께가 맞고 한 쿠션 이후에도 가끔 득점이 되는 장면이 나오기도 하죠.
네. 음. 다시 한 점 차분하게 추가하는 사이그너.
플레이. 사이그너 삼 점째 득점합니다.
아, 지금 옆돌리기 득점이 됐는데 지금 뭐 포지션 플레이 형태는 되지 못했어요.
네.
지금 파란 공을 끌어서, 네, 여기서부터 이제 회전으로. 아, 네.
네, 문제 없습니다.
플레이. 사이그너 사 점째 득점.
이 어려운 배치를 이렇게 쉽게 또 해결을 합니다. 네. 완벽한 스핀볼이죠.
네. 공의 회전이 무섭게 살아있고,
네. 그러니까 원쿠션으로 진행이 될 때 벌써 득점 라인이 딱 만들어지는 굉장한 또 기술을 지금 선보였습니다.
음. 사이그너 옆돌리기. 진행 방향 좋아 보입니다.
자, 네.
Good shot. 사이그너 계속됩니다.
자, 사이그너 선수가 지금 터치를 한 이후에 공의 움직임을 굉장히 지금 주시하면서 지켜보고 있죠.
네.
자, 경기가 조금 풀리는 상황에서는 공의 움직임을 보면서 내가 계속해서 몸에다가 입력을 시키는 거예요.
음.
어, 지금 원뱅크인데요. 좋, 좋아요.
네, 정확하게 만들어냅니다.
네.
처음으로 하이 런이 나왔는데요. 흐름을 타고 있는 사이그너.
네, 왼손으로도 아주 깔끔하게 또 one bank 성공을 시켜냈습니다. 다시 한번 또 뱅크 샷 또 시도해 볼 수 있는 배치인데, 자, 지금 이 배치를 어떻게 해결을 하는지.
네.
오, 짧은 쪽으로 시도를 했고요. 아,
아, 이렇게 자리로 돌아가는 사이그너.
아, 오늘 사이그너 선수가 첫 <laughs> 네, 장타를 만들어냈는데
네.
여기서 연결이 네, 또 끊기고 말았습니다.
뒤돌리기로. 네, 득점 성공.
오, 네.
강동궁 사이그너 십이 점째 득점.
지금 강동궁 선수는 이 이닝부터 계속해서 득점을 해주긴 했는데 지금 최고 득점이 이 점이에요.
네. 음.
네.
네, 장타 없이
계속해서 이 점만 네, 계속해서 쌓아주고 있고, 그만큼 지금 경기를 조심스럽게 풀어가고 있는 강동궁 선수인데 지금 사이그너 선수의 추격이 한 번 나왔어요.
꾸준한 득점. 네. 리드를 잡고는 있지만 안심할 수 없는 점수차고요.
네, 지금 불안불안합니다. 좋아요.
와, 강동궁 또 한 번 점수를 만들어냅니다.
나이스 플레이. 세트포인트 SK렌터카다이렉트 강동궁.
당구 도사. 한 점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어, 방금 네, one bank였네요.
뱅크로.
뒤돌리기 공략을 하지 않고 확실하게 one bank로 지금 넣어치기로 성공을 했고요.
네.
어, 지금은 강동궁 선수 헐크샷 한번 나오나요? 네, 그렇죠.
오,
자, 끌어줬고 마지막에 이제 충돌 다 피하면서
진행이 되나요?
네, 멋진 마무리
네.
삼 세트
보여주네요.
와,
강동궁 선수가
아,
이렇게 마지막에 다득점을 올리면서 강동궁이 삼 세트마저 잡아냅니다.
마무리하면서 세트 스코어 삼 대 영으로 앞서는 에스케이렌터카 다이렉트입니다.
와, 강동궁 선수가 딱 좋아하는 형태의 끌어치기, 네, 배치가
오 분 동안의 브레이크 타임을 갖고 다시 사 세트 경기 순서로
네.
나왔기 때문에 기대를 했는데, 아, 멋지게 지금 마무리를 해줬습니다.
깔끔하게 웨이닝 놓치지 않고 득점을 추가했던 강동궁. <laughs> 센스 있게 받아쳐줬는데요.
네. 저 오랜만에 크가 나왔네요.
네. 이렇게 세트 스코어 삼 대 영이 됐습니다. 저희는 잠시 후에 돌아오겠습니다.